네, 안녕하세요. 잘 보이시나요? 어, 약간 더 올릴까? 쫙 올리라고? 어, 그래. 어, 어, 카메라 삼각대 조절을 하겠습니다. 어, 잘 보인다. <laughs> 네, 잘 보여. 여기서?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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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어, 어, 어. 그 화폐. 어, 화, 이게 화폐 얘기가 하도 그래. 그러면 최초의 화폐는 언제 생겼냐? 이게 홍산문명이에요. 홍산문명, 그 선사문명을 따자면 그, 그, 그 조개를 갖다가 가치성으로 화폐를 먹인 건 사실인데, 그거는 화폐의 기본적인 가치성을 인정할 수가 없고, 물물 교환할 수 있는 대표 기축 물품이라고 보면 돼요. 그게 조개야. 꽃조개. 어, 화폐. 이게 꽃조개예요. 그게. 근데 그건 화폐라고 좀 보기에는 애매해. 근데 어원은 중국으로부터 그 어원이 내려왔기 때문에 화폐가 어, 그렇게 정의가 돼. 근데 그거는 화폐의 성격을 못 돼요. 그래? 화폐의 성격이 어떻게 되냐? 이게 청동기가 되면서부터 화폐에, 화폐라는 그 개념이 본격적으로 이제 이게 저기 이제 도입이 돼요. 왜냐 이제 여러 나라들이 생기고 국가 간의 무역상들이 이때부터 많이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저기 이게 쉽게 말하면 서양이든 동양이든 어딜 가든 어떻게 돼요? 인정이 뭔가 그 가치를 공통적으로 인정을 해주는 게 있어야 돼요. 뭐 그게 금이잖아요. 예전에 금은 안 알아줘서 사람들이. 금의 가치성을 안 알아줬어요. 자, 금의 가치성이 알아진 거는 나중에 알아져요. 나중에 알아져요. 자, 구, 금이 실질적으로 예전 무역상들의 저기 어떻게 해요? 어, 결제 수단이야. 금, 은. 대부분, 대부분 금 아니면 은이야. 그죠? 자, 그게 언제부터 했냐? 예전에 저기 중국으로, 중국 사람들이 금땡이를 좋아해. 금땡이를 좋아해. 금땡이를 좋아해. 자, 이거부터 한번 먼저 따고 갈게요. 어, 이게 저기 청동 최초의 화폐가 된 거는 청동이야. 청동 그이 최초의 화폐. 근데 나중에 보면 화폐를 갖다가 전 세계 기축적인 화폐가 금과 은이야. 금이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은이야. 근데 왜 금과 은이 왜 저걸 했냐? 이유는 간단해요. 중국 사람들이 금땡이를 좋아해. 은도 좋아하고. 아니, 그거하고 뭔 상관이에요? 전 세계인들이 어떻게 해요? 중국의 사치품을 원해, 다.
인도 사람도 금을 좋아해. 종교적인 것도 있어요. 이게. 이게 깊게 들어가면 종교적인 것까지 들어가대요. 근데 종교적인까지 여기서 들어가면 이제 머리 깨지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왜 금이 전 세계의 기축 통화가 돼, 금이. 왜, 왜 전 세계의 기축 통화가 되냐? 중국 사람들이 금을 좋아해. 종교적인 이유가 있어. 이건 나중에 따라하고 중국 사람들이 금을 좋아해. 근데 그게 뭔 상관이야? 근데 전 세, 서양 사람들이나 인도 사람들이나 서역 사람들이 무역을 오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중국으로. 비단과 도자기 같은 이런 비단 도자기, 그 홍차 같은 이런 저기 사치품을 사기 위해서 온 거야. 대표적인 게 비단 도자기야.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어떻게 그, 어, 녹차, 홍차야. 이게 삼 대 사치품을 갖다 사기 위해서 중국에 가서 사와야 돼. 그럼 중국에 가서 비단 도자기 뭐냐 홍삼 같은 사치품을 살려면 뭔가를 줘야 돼. 근데 중국 사람들이 뭘 좋아해? 금을 좋아해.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금으로 결, 바꿔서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금이 전 세계의 기축 통화가 되는 거야, 이게. 왜? 이유는 간단해. 중국 사람들이 금을 좋아해서 그래. 근데 중국의 그 비단과 도자기, 홍차를 전 세계인들이 다 사고 싶어해. 갖고 싶어해. 그러면 뭘로 그걸 사와야 돼? 금으로 사와야 돼. 중국 사람들이 금을 좋아하거든. 이유는 간단해. 그래서 금이 전 세계의 기축 통화로 된 게 그거예요. 근데 금보다, 금은 나중에 이게 된 거야. 금보다도 먼저 기축 통화가 된 금속이 있어. 그게 뭐냐? 그게 청, 청동이야. 옛날엔 청동이 훨씬 비쌌어요. 훨씬 비쌌어. 예전에 이게 그때그때마다 시세가 틀린데 같은 무게로 따질게요. 예를 들어서 칼 한 자루를 만들 수 있는 게 삼 점 오 킬로그램이에요. 무게로 갈게요. 청동 삼 점 오 킬로그램이면 저기 지금부터 십, 십억 정도 돼요. 어, 헤라가 돼. 여기 계속 칼로 찔러대네. 막, 아이씨. 막 쑥쑥 들어와, 칼이 지금. 어, 들어와, 들어오는 게 느껴져. 어우, 씨, 강의를 못하겠어, 도저히. 막 칼을 갖다 쑥 집어내, 그냥. 어, 헤라, 이 쌍년이 그냥, 어우, 씨. 어우, 어우, 뭐, 듣고 뭐 떨어질 것 같네. 어머, 염력으로 그냥 여기다 칼을 갖다 쑥 넣어요, 그냥. 여러분 같으면 죽어. 나니까 지금 이게, 아, 아프기만 하지. 아, 얼마나 뒤질란 거면 헤라, 이 쌍년 내 지금 강의 지금 방해하잖아. 자, 이게 세계의 기축 통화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금이야. 금은 전 세계 어디 가든 가치를 인정해. 그러니까 모든 물건인데 뭘 저기 결제를 할 때 금을 내놓으면 다 받아줘요. 지금도 받아줘. 없어서 못 받는 거지. 금만 주면 금은 무조건 영순이야. 받아줘.
근데 예전에 금이 기축, 금, 저기 기축통화였냐? 안 그랬어. 나중에 한참 후에 그게 기축통화 언, 금이 언제부터냐? 한나라 때부터 저 이게 기축통화로 금이 발돋운 거예요. 한나라 때, 한나라 때. 저기 정확히 따자면 철기 저기 한무제 때 철이라는 게 나오면서 청동의 가치성이 떨어져. <laughs> 왜 철이 더 세? 청동보다. 이게 청동이 희귀해. 근데 철은 흔하면서도 청동보다 뛰어나, 무기로. 그러니까 어떻게 냐, 청동의 가치성이 갑자기 추락을 해. 철이 나, 한나라 때, 한무제 때 철이 나오면서. 그 전에는 금보다도 철이, 청동이 더 비쌌어. 근데 어떻게 하냐, 나중에 저기 이게 한나라 때, 한무제 때 어떻게 철이 나와. 그 철로 검을 만드는데 청동검을 부딪히니까 어떻게 청동검이 싹둑 잘려들어가. 철, 철제검하고 청동검하고 이렇게 팅팅팅 부딪히니까 어떻게 그냥 청동검이 싹둑 잘라져. 그러니까 모든 무기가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전 세계가 한나라를 기축을 해서 어떻게 모든 무기를 다 철기로 이제 바꾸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청동의 가치성이 <laughs> 떨어지는 거야. 예전에는 무기의 최 하이테크가 뭐냐? 청동이었어요. 철이 나오기 전에는. 그래서 청동이 제일 비싼 금속이야. 귀하기도 하고 청동이 제일 비쌌어요. 금보다 훨씬 비쌌어요. 근데 이게 어때, 언제 가격이, 이게 가치가 떨어지냐, 청동이. 한나라 한무제 때 철, 철제 무기가 나오면서부터 청동의 가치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하냐, 금하고 나중에 순차적으로 금보다 은보다 더 싸져요. 싸져요. 가격이 싸져. 그래서 금속 중에 가격이 금이 제일 비싸고 첫 번째, 두 번째가 은이고 세 번째가 동이야. 정확히 따지면 동이 구리야. 구리. 하여튼 이게 청동도 동이니까 구리니까 구리야. 금, 은, 동이야. 그래서 올림픽 때 메달 주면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내주면 돼. 어떻게 제일 비싼 금속 순서야. 이게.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그래서 금화, 은화, 주화가 있어요. 그럼 금화가 똑같은 그 물량이 있어. 그 예전에. 그 금화가 나중에 그 일정한 부피와 규격이 있어요. 동전이. 그게 이제 동전이라는 개념이 은, 언제 나오나, 이 동전이 된 날이 예전에 예전에 시저 때 나와요. 시저 때 순금을 갖다가 녹여가지고 시저의 얼굴을 박은 동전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내. 이, 이게 통화로 이제 저기, 이게, 이게 저기 로마 저, 저기 그 식민지 전역에 다 기축 통화로 이게 인정이 된 거야. 그러니까 금을 먼저 녹여. 그리고 은을 녹여. 그 은의 그 가치성이 있어. 그럼 제일 똑같은 크기인데 이만한 크면 금이 비싸고, 그 다음에 비싼 게 은이고, 그 다음에 뭐야? 동이야. 그래서 금화, 은화, 동화야. 순서가 그게 금화, 은화, 동화 순서로 화폐가 이게 규격화가 되는 게 로마 시저 때. 시저 때 그때 규격화가 돼. 인류 최초의 인류의 최초의 금속을 갖다가 규격화를 갖다가 만들어내는 게, 주조를 해서 규격화를 만드는 게 은나라 시저 때야.
아, 은나라래. 저기 그 로마 제국의 시저 때. 시저가 그걸 최초로 금, 금속을 갖다가 규격화해서 화폐를 만들어요. 그게 금화, 은화, 동화, 주화라고 해요. 동화라고도 하고 주화라고도 해요. 왜 주냐? 왜 동화를 갖다가 동을 갖다가 주, 주화라고 해. 동화를. 왜? 동화도 받고 주화도 해요. 임금 주자야. 왜 주화로 가냐면 임금 주자야. 임금만이 가지고 올 수 있는 금속이라 해서 주화야. 임금이 다룬다. 임금 주자야, 주화. 예, 얘네는 금, 은보다도 동이 더 비싸서 주화가 비싸서 그래서 주화라고 해요. 어원이 그렇게 돼요. 임금만이 이거를 갖다가 다룰 수 있다 해서 주화라고 해요. 왜 그 나라에서 임금이 그거를 갖다가 청, 주화가 청동이야. 청동으로 무기를 만들어내. 이게 국력이야. 국부고. 청동 자체가 많은 만큼 이게 국력이 국부야. 그래서 이 국부는 누가 저기 통과를 해요? 어, 임금이 통과를 해. 그래서 주화라고 해. 임금이 다루는 화폐락에서 주화라고 해. 주화라고 해. 원래 하려면 동화가 맞아. 갈증이 나네. 아유, 어디 편의점 없나? 여기는 물이 없네. 여기 아까 물 예전에 있었는데 없어졌네. 여기 무료, 무료로 물 줬네. 이렇게.